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앱트뉴로사이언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앱트뉴로사이언스 구사명은 지오릿 에너지 그리고 지엔원 에너지였습니다. 그랬는데 지오릿 지엔원 에너지에서 앱트뉴로사이언스로 바뀌었는데 또 사명이 바뀐다고 합니다. 유월 이십삼일에 나왔던 이슈인데 동사의 사명을 앱튼으로 사명 변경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상자산과 사업 목적 추가한다 모멘텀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주가는 많이 떨어졌다 최근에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드디어 이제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칠월 이일 나왔던 이슈네요. 국내 첫 오 세대 분산형 지역 냉난방 실증 착수 소식에 급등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시스템 패러다임의 중앙 집중형에서 분산형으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가운데 동사가 주관하는 분산형 차세대 집단 냉난방 시스템 효율 향상 기술 개발 및 실증 과제가 지난달 이십칠일 킥오프를 시작한 것으로 시작으로 본격화됐다. 본 과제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추진하는 탄소 중립 알앤디의 일환으로서 재생에너지 및 미활용 열원을, 에, 열원을 활용한 저온 기반 분산형 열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구축하고 상용화 가능성을 검증하는 데 목적이 있다. 동사는 국내 지열 수열 기반의 냉난방 시스템 분야에서 최대 실적을 보유한 친환경 에너지 기술 기업으로서 이번 과제의 총괄 주관 기관으로 서울 서초구 서울연구원 부지 일대 서울연구원이 그리고 서울시 인재개발원과 서울시 데이터센터 및 나주시 종합스포츠파크를 대상으로 국내 최초의 오 세대 지역 냉난방 실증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다. 이번 실증 사업은 지열과 수열, 하수열, 폐열, 공기열 등 다양한 저온 열원을 히트펌프와 연계하여 단지 내 다수의 건물에 냉난방을 공급하는 고효율 저탄소 에너지 공급 모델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다. 특히 핵심 기술인 오 세대 지역 냉난방은 사 세대 지역 냉난방 시스템을 한층 고도화시킨 형태로서 저온 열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냉방과 난방의 동시 공급 및 자체 생산 공급이 가능한 분산형 에너지, 저, 에너지 시스템이다. 이는 집단 에너지 시스템의 열 손실을 최소화하고 온실가스 배출을 저감할 수 있는 친환경 기술로 주목받고 있다. 본 기술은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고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인증 조건 충족을 위한 지열과 수열, 태양열, 공기열 등 신재생 및 미활용 열원 활용을 가능하게 하며 제트이브이 관련된 즉 제로 에너지 건축물 기반의 도시 인프라와 스마트 시티 확산을 위한 핵심 기반 기술로 부각받고 있다. 자, 이 내용이 잘 어려우신 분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드리면 조금 이해가 빠릅니다. 아, 용어가 좀 어려운 용어들이 있거든요. 본인이 잘 알고 있는 용어가 아니, 아, 알고 있지 않은 분야 같은 경우는 조금 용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더보기 있죠? 더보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보통 샵이라고 얘기하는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눈으로는 보시면서 귀로는 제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이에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앱트뉴로사이언스 이제 조만간 앱튼으로 사명이 바뀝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고점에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천 원대에서 최근에 이제 거의 천 원 미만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뭐 반토막 이상 난 상태에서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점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뭐만을 바라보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 말씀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이게 발생됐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죠. 그리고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질 때 그 다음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천이백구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는 천삼백 원, 그 위에 천사백 원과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천팔백 원, 그리고 천구백 원, 에, 이천 원과 됐습니다. 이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천이백 원, 그 밑에 천백 원과 천 원, 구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이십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 매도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사고 있긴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구만 삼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금투가 사고 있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현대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사백삼십오만 주에서 최근에 사백칠십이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삼십칠만 주, 한 달 사이에 삼십칠만 주, 뭐 이 정도면은 뭐 적은 물량은 아니겠죠. 예, 대차거래 한 달 사이에 삼십칠만 주가 대차거래 증가됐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상 났던 하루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되겠죠. 대차거래가 감소하든지 아니면은 대차거래를 가지고 공매도가 들어올지, 그래서 공매도 향후에 더 들어올지 아니면 대차거래 감소할지 한 번씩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이 영 점 칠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리시겠고요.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지분율은 현재 에이프로젠에서 삼십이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에이프로젠에서 삼십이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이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 백팔십 원대 소폭 감소됐습니다. 영업이익 현재 사 년 연속 적자 지속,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역시 현재까지는 영업이익 기준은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백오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 비율 백 퍼센트 미만, 유보율은 천 퍼센트 이상이 돼야만이 재무적으로 튼튼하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반대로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미만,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피에스는 단기 적자에 따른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오백십 원이 됐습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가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천이백구십 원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보다는 약간 위에 있다. 그렇다고 뭐 완전히 뭐 과도하게 고평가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적정 주가 수준보다는 약간 더 위에, 약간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앱트뉴로사이언스 오늘 종가 천이백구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천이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천이백 원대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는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로 확인하고 있는데 현재 이 값이 이 점 육백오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반적인 수준, 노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국내 첫 오 세대 분산형 지역 냉난방 실증에 착수했다. 관련해가지고 재생에너지 및 미활용 열원에 대한 상용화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오십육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칠십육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부터는 눌림목 구간만 활용 잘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천사백 원과 천오백오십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천백 원과 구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앱트뉴로사이언스, 조만간 이제 사명이 앱튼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앱트뉴로사이언스는 현재 지열 냉난방 시세에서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이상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고, 연료전지에서도 일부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작년에 십이 전환을 둘, 넷, 여섯, 여덟 번 이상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백만 주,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이백십만, 한 이백, 한 이삼십만 주, 이백이삼십만 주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는 백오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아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이차전지 소재 제조 판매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오늘은 앱트뉴로사이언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